네, 안녕하세요. 사운드 미디어 아티스트 송주관입니다. 네, COVID19 공동 진화의 가능성이라는 주제로 이번 전시를 준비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큰 판넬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작은 판넬들도 있죠. 예, 작은 다 모든 판넬들이 자체적으로 진동 스피커가 달려 있어서 와이파이 무선 통신으로 어떤 명령을 전달받아서 소리를 재생하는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판넬들은 바이러스를 상징하는 소리들이고요. 큰 판넬들은 우리 인류 문명의 역사를 상징하는 판넬들입니다. 이 두 판넬들의 소리가 서로 다른데요. 큰 판넬은 사인 파형의 이상적인 파형을 내는 그런 소리를 가지고 있고요. 작은 판넬들은 짤막한 소리 입자 단위의 파티클 형태의 사운드를 내주고 있습니다. 두 개를 서로 대조시킨 이유는 큰 판넬들에 나오는 사인 파형은 이상적인, 실험실에서밖에 만들어질 수 없는 이상적인 파형을 가지고 있는데, 사인 파형들은 서로 비슷한 주파수끼리는 맥놀이 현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맥놀이 현상이라고 한다는 것은 어떤 특정한 비슷한 위치의 주파수 두 개가 만나서 상쇄 현상이 생기는 이런 그런 구간들을, 이런 것들이 우리 인간의 경쟁사회와 유사한 점이 있다라고 생각하기에 그런 사운드 디자인을 차용하였습니다. 이에 반해서 granular 시스템 같은 경우는 입자 단위의 사운드라서 하나하나는 이 입자의 정체성이 뭘까, 이 사운드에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 알 수가 없지만 수백 개의 어떤 granular 사이즈로 만들어진 소리의 입자들이 모여졌을 때 그 소리의 파동은 또 다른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네, 이러한 모습의 granular synthesis에 의한 이런 소리의 모습은 바이러스의 역학과도 관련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들이 개별적으로는 이렇게 힘이 없을지라도 얘네들이 군집이 돼버리면 이 세계 전체를 먹어버릴 수 있는 어떤 커다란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이미 느꼈죠. 사실 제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은 두 개가 대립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로 묶일 수밖에 없는 공동 진화적인 생태 환경을 그대로 보여주고자 하는 데 있었습니다. 아주 먼 옛날 지구 탄생 초기에 고온 고압의 시절 분자 몇몇 분자들이 모여서 탄생한 것이 리보핵산, RNA 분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거의 후손들입니다. 사실은 우리들은 그 RNA들이 이제 세포를 침투해야 하는 침투와, 또 세포는 또 방어해야만 했었던 방어, 이 침투와 방어 과정의 연속이었던 것이 지금 현생 우리가 되는데요. 우리 이 몸 안에서도 바이러스 유전자로부터 유래된 것이 50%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보이겠지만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묶여져 있죠. 예, 큰 판넬에 작은 판넬이 이렇게 묶여져 있습니다.
반면에 주변에 있는 것들은 묶여져 있지 않죠. 그래서 묶여져 있지 않던 바이러스들이 이 안에 들어와서 같이 인간의 문명과 함께 묶여지는 모습을 이렇게 그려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당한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공동진화라는 게. 하지만 우리의 인류는 우리의 욕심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지구 자원을 강탈하는 데 그 초점이 좀 맞춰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욕망은 무한하다고 얘기를 하지만 제3자적 입장에서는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너무 넘쳐나는 탐욕일 수도 있거든요. 예, 저는 그걸 이번 작품에서 리서치북을 통해 잉여 욕구라는 말을 썼는데요. 너무 넘친다라는 의미에서 어떤 우리는 임계점을 좀 알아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딜레마. 왜 딜레마냐면 저도 사실은 자원을 강탈하지 않으면 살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우리의 욕구가 너무 잉여스럽지 않게, 즉 넘치지 않게 우리는 세상을 바라봐야 하겠다라는 결론을 이 작품을 통해서 내리려고 합니다.